님들은 좋겠어요. 매일매일 이렇게 똥겜을 먹을 수 있어서. <laughs> 님들의 취향 존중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제 겸허히 인정할 수밖에 없음. 똥 맛있음.
아, 더러워!
우리 응애들의 취향인데 뭐 어쩌겠어. 내가 존중해야지. 그쵸? <laughs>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했다고? 무슨 소리야. 저 회사 가서 일 연락했는데 지금 제 머리 위에 붙은 딱지 보고서 그런 말씀 하시는 것 같은데 저건 그냥 그거예요. 장신구 같은 거예요. 아시겠어요? 일 안 한다고? 무슨 소리야. 님들 이렇게 일 열심히 해가지고 저축하고 월세 내고 남은 돈으로 이제 님들을 위해서 똥겜을 사가지고 왔어요. 무슨 똥겜이냐고? 아, 벌써부터 똥맛에 똥냄새를 참지 못하고 어떤 맛의 똥겜일까 막 기대하고 있는 모습. 빌드업 엄청 한다고? 아니 근데 이 똥게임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그냥 그저 그런 게임이에요. 그럼 된장이라고? 님들 된장은 맛있잖아요. 된장은 웰메이드잖아. 그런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어. <laughs> 된장 웰메이드긴 하다고? 그니까 된장은 솔직히 얘기하면은 맛있잖아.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님들 취향 똥게임이잖아요. 님들한텐 된장이나 똥이나 다 맛있는 거 아닐까?
That's right.
이게 바로 님들이 찾던 똥게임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다함께 쿠키요미 라는 게임이에요. 저 밑에 넘버 4라고 적혀있지만 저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야씨, 진짜로 똥게임인가봐. 어떤 걸 선택해야지 게임을 할 수 있는지 잘 써있지가 않아. 맛보기. 똥맛을 한번 보자. 응가 맛보기입니다. 10개의 문제로 여러분들의 분위기 파악 능력을 측정해봅시다. 각 상황마다 등장하는 빨간 물체를 조작하여 분위기를 파악하세요. 제1장. 어? 야, 앉아. <laughs> 됐다. 제 일행이니까 같이 함께 해줘. 어때요? 나 눈치 있었죠? 이거 뭐야? 이거 할리갈리 아니야? 뒤집어. 이거 뒤집어야 돼. 이것도 바뀌어야 돼. 야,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눈치가 있는데? 어, 차 온다! <laughs> 님들, 저 사회생활 이만큼 잘합니다. 보셨습니까? 가자. 오늘은 내가 쏠 테니, 싼 거 시켜, 싼 거. 생선구이 통일해. 주문. 맞지? <laughs> 아, 괜히 비싼 거 시키지 마. 그래, 메뉴 통일을 해야 돼. 아, 내 돈 내는 것도 아닌데 뭐. 생각 중. 잠깐만, 이거 손 어떻게 해야 돼?
아이고, 아유, 야, 쟤 너무 조금 줬는데? <laughs> 아이, 미안하다. 아니, 이게, <laughs> 아니, 조금 주려고 그런 게 아닌데? 너무하다고? 아니, 근데 타이밍 똑같이 했는데? <laughs> 아유, 미안합니다. 이게 뭐야? 덤벼라, 개수 녀석! 야, 이야. 어! 가려, 가려. 가려. <laughs> 아, 완벽했다. 이게 사회생활이지. 가자. 이게 뭐야? 뭔데? 뭔데? 턱스크 하라는 소리야? 아, 패션 마스크는 턱에 하는 거야? 패션 마스크가 뭐야? 그런 게 있어? 뭐 패션 안경 같은 거야? 너 또 봐. 다음엔 불고기로 가보자고. 안녕. 오케이, 손 흔들었다. 아, 뭐야. 아니, 손을 안 흔들면은 시무룩해 있어. 손을 언제까지 흔들 거야? 아, 그냥 보내줘. <laughs> 종합 결과. 그럭저럭 파악하는 듯. 아이씨, 뭐야, 틀린 것도 있어? 저럴 때는 개찰구 밖에 사람이 먼저 가주는 게 예의라고? 근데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가요. 들어가 들어가 한 다음에 그냥 바로 갑니다. 내가 바로 가지 않으면 상대방도 바로 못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먼저 스타트를 끊어줍니다. 이제 진지한 똥으로 가봅시다. 자, 이제부터 실전이에요. 이거 아까 설명이랑 같은데? 가자. 이제부터 실전이다. 뭐야? 야, 이거 아까랑 똑같은데? 아, 앉으세요. 이거는 이미 한번 공부하고 왔어. 오이, 뭐야? 처음 보는 거다. 야! 그렇지. 세워. <laughs> 아니, 미친 무슨 털을 조종해. 제3장. 가자. 이거 뭐야? 야, 사람들이 다 이쪽으로 모인다. 줄 서, 줄. 오케이, 나 2등이다. 개꿀. <laughs> 자, 4장입니다. 이거 뭐지? 뭔데? 이게 2단계 사회생활? <laughs> 뭐야? 어릴 때 에스컬레이터 역주행 한 번쯤은 해봤잖아요. 중간 결과. 잘하고 있네. 파악하는 듯. 봤죠? 사회생활 졸라 잘하죠? 착한 응애라고? 그냥 착한 탭이라고 해라. 응애는 님들이지 내가 아니다. <laughs> 아시겠어요? 우산. 뭐야 이거? 어? 우산 앞으로 해.
응. 어이, 아니 우산이 사람을 치잖아 저거. 아니 미친. 아니 난 그냥 우산 앞으로 들고 있는데 지가 와서 찍혔어. 응. 아니 내가 찌른 게 아니라 자기가 내 우산으로 와가지고 찍혔다니까 스스로. 응. 난 아무 잘못도 없는 듯? 와이파이? 아씨, 야 와이파이 3칸. 아, 여기 통신 왜 이래? 아, 여기다. 됐어, 됐어, 여기야. 여기. 나이스. 잠깐만. 저거 입 닿으면은 간접 키스다. <laughs> 뭐 하시나? 아이, 뭐야? 아, 제대로 한 거 같았는데? 가자. 뭔데? 친구가 아이를 데려왔다. 아저씨, 저 게임은 뭐야? 어떤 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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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이거는 그거야. 짝짓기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미친. 이건 짝짓기라고. 어? 응애들은 아직 이런 거 보면 안 돼요, 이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야, 이건 못 집냐? 자. 아이씨. 아, 됐다. 저거 한다고? 안 돼. 응애들은 저런 거 보면 안 돼요. 짝짓기 같은 거. 어? 왜 이런 게임 가지고 있냐고? 야, 삼촌은 어른이잖아. 응애들은 저런 거 보면 안 돼. 이거 뭐야? 대박 왕큰 주먹밥 나왔습니다. 이쪽이죠? 예, 이쪽 분한테 놔드릴게요. <laughs> 왠지 많이 드실 것 같아. <laughs> 뭐 그럭저럭 파악하는 듯. 여봐, 맞네. 어? 근데 보통은 엄청 왕큰 주먹밥이 주문이 들어오면은 사람이 두 명 앉아있으면은 그거 하나 가운데 놓고 앞접시 갖다 드릴까요? 한 다음에 앞접시 이렇게 두 개 갖다 주고 그러지 않아? 모르는 척 중간에 놔주는 게 낫지 않았을까? 어, 그러네. <laughs> 아, 젠장. 동물원에 어서 오세요. 아, 이거 대가리 끼우는 거다. <laughs> 잠깐만. 야, 님들이 좋아하는 응가. 대박. <laughs> 내 취향 한결같다고? 야, 무슨 소리야. 님들 취향 맞추라고 그렇게 한 건데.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줄게, 이거. 이거. 뭐 하시나? 뭐가 문제야? 좋은 거 줘야 된다고? 아씨, 풀떼기 먹어. 야, 토마토가 더 비싸. 요새 토마토 값이, 어? 금값이에요. 고기보다 비싸. 태비 고기 한 자 압수하고 방울토마토 줘야지. 미쳤어? 오늘은 네가 18살이 되는 생일. 성에 도착하면 제대로 인사하는 거야. 자, 다녀오렴. The fuck? 이거 참아요? <laughs> Adult only? 18세. 이게 성이지. 성의 성자가 무슨 성인지 아세요? 어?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배고픈데. 그러게. 호빵맨! 배가 고프면 내 머리를 먹어. 엄냠냠. 엄냠냠, 엄냠냠, 냠냠냠냠. <laughs> 너무 맛있어요. 역시 호빵맨은 짱이야. <laughs> 호빵맨, 내가 최대한 많이 먹을게. 역시 호빵맨이 최고야. <laughs> 호빵맨. 아, 너무 맛있어. 그렇게 누가 맛있게 생기래? 어? 아, 진짜. 이게 말이야, 동물도 그렇고 맛있게 생기면은 이거 먹히고 먹힌다고. 맛있으면은 먹히게 돼 있어. <laughs> 호빵맨이 고장나버렸다. 많이 먹기는 했지. <laughs> 미쳤어? 한 입만 먹고 어떻게 저 배부르게 지낼 수 있겠어. 야, 이 정도면은 만점 나왔겠는데? 잘하고 있네. 야, 드디어. 봤죠? 어? 나 사회생활 잘한다니까. 괜히 중간에 이상한 문제 나와가지고서 똥망한 거지. 잘한다니까 나. 사우나다. 나가야 돼. 아, 나 죽어요. <laughs> 아, 지금 온몸이 빨개졌어. 어라? 나 지금 벗겨졌잖아. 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됐다. 입혀줬구. 뭐 하시나? 왜? 야, 아니 팬티 입혀줬잖아. 팬티 안 입었어? 수영복 팬티 안 입었어요? 설마 수영장에서 고추를 내놓고 다니시나요?
이게 뭐야 이거? 어유, 어유 이거 뭐야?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2월? 아니야, 2월은 따뜻해야 돼. 3월. 따가워. <laughs> 야, 저거 뭐야, 따가워. 4월은 따가워. 5월도 따가워. 자, 6월은 더워요. 반쯤 차갑게. 갖고 있는 돈을 걷어서 다같이 막과자 사먹자. 미니 도너스, baseball player chip, 오미보. 3명인데 3개짜리 도넛이 좋지 않았겠냐고? 아, 젠장할. <laughs> 오늘은 네가 30살이 되는 생일. 처음으로 부하가 생기는 날이란다. 성에 가서 용감한 후배들을 길러내자. 다녀오렴. 어이씨, adult only. Adult only 저거 참아? 나 어른이야. 응애가 아니라고. 어른은 어른 only 성으로 가야겠죠?
뭐야, 이거 뭐야? 아빠! 넌 언제나 활기차구나. 후후. 이런 시간이 계속되면 좋겠군. 아이씨, 야, 이거 그거다. 뿌요뿌요. 저 같은 색깔 4개가 되면은 부서지죠? 가족을 살렸다, 내가. 빵점 면했네. 아, 젠장을. 자, 이번에는 한번 만점 도전해볼게요. 괴수 녀석 이거나 먹어라. 끝났나? <laughs> 끝났나? 나 저거 도망가야 되는, 아씨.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해치웠나 클리셰 지키려면은 저 자리에 그대로 서 있는 게 맞는 거 아님? 아니, 공격을 받아가지고 저 연기 속에서 사라지는 것보다 주인공이 해치웠나 이럴 때 클리셰에 맞게 그냥 그 자리에 서 있는 게 맞는 거 아님? 거래처를 방문합니다. 3시부터의 스케줄이죠? 그래. 아씨, 3시에 딱 누른다. 아씨, 언제 3시 돼? 빨리! 빨리! 한국 사람 빨리 빨리! 3시요! 3시요! 3시! 3시! 미친 거냐고? 아니, 3시부터 우리 미팅 잡혀있잖아. 빨리 열라고. <laughs> 자리를 바꿨습니다. 어휴, 됐냐? 아이, 젠장할. 뭔데 이거? 지워, 지워, 지워. 아! 야, 지우면 안 되는구나. 아, 쟤 필기하고 있구나. 아, 모르겠다. 필기를 늦게 한 잘못이지. <laughs> 필기를 늦게 한 잘못이지. 아, 모르겠고. 난 지웠고. 야, 그러길래 수업 시간에 필기하면서 들어야지. 어? 필기도 안 하고 뭐 하고 있었어? 내가 머리로 가려놨다고? 야, 무슨 소리야. 내가 이거 머리 비켜줬잖아. 공부할 때 보라고 머리 비켜줬는데 그걸 필기를 못 하셨음? <laughs> 저 잎새가 떨어지면 나도 곧 <laughs> 미친 도르마무. <laughs> 야씨, 분명히 떨어졌잖아. 아, 깜짝이야 씨. 나도 모르게 <laughs> 절대 못 죽인다고. 절대 죽을 수 없죠? 76장. 릴스에 고양이 나오면은 인기 폭발이라고. 님들 틱톡 영상에 고양이 나오면은 인기라고. 그래, 고양이가 깔짝깔짝 나와야지 조회수 잘 나온다는 말이 이게 맞다니까. 나 덕분에 저거 릴스 조회수 100만 조회수 찍었습니다. 항상 감사하십시오. <laughs> 휴일에 부하를 발견했다. 아니, 여친도 함께 있다.
일행이에요. 전 일행이에요. 마주치지 마. <laughs> 아, 휴일에는 그냥 쉬고 싶어. 그냥 알아서 지내라고 그래. 별로 아는 척하고 싶지 않아. 님들 아시죠? 그 밖에 나갔다가 회사 직원들 막 만나면은 인사하면은 괜히 뭐가 길어져. 그냥 휴일에는 피해야 돼. 봐도 모르는 척하고. 근데 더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약간 이제 윗분들 있지. 나보다 이제 직급 높으신 분들이 휴일에 나 만났다고 막 갑자기 어이 태비쿤, 아니 여기에서 만나네. 아이고 회사 밖에서 만나는 거 오랜만인데 막 하면서 막 말 걸면은 그때부터 이제 똥망하는 거야. 어? 야씨 여기서 만난 것도 인연인데 어디 가서 커피나 한 잔 사줄까? 저 주말을 즐겨야 되는데 제발 제 주말을 빼지 마세요. 야, 한잔 하자. 카페인 한잔 하자. 나가서 내가 케이크도 사줄게. 같이 가서 어디 한번 놀러 갈까? <laughs> 술 한잔 할래? 야, 내가 술 한잔 살게. <laughs> 아, 제발. 그렇게 될 수도 있다고. 주말엔 무조건 모르는 척 해야 돼. 오마에. 나는 배식량이다. 인간 놈들 얼마 안 되는 월급으로 부려먹다니 오늘. 뭐지? 뭐야? 아니 그냥 도망가는데? 뭐야? 아니, 어? 뭐임? 왜 도망감? 아들들아 잘 보거라. 이런 얇은 화살로는 금방 부러뜨릴 수 있지만 두 개라고 해도 금방 부러뜨릴 수 있다. 하지만 너희가 세 명인 것처럼, 아유 뭐야, 아유 세 명도 잘 부러진다. 안돼 안돼, 절대로 부러져선 안돼. 아씨 이거 조작하는 걸 몰랐어. 네 개부터 세지니까 네 명이서 다니렴? 그렇지. 어? 왜 네 개부터 안 부러졌겠습니까? 아버지, 괜히 우리 삼형제를 두고 먼저 돌아가시지 말고 우리를 지탱하기 위해 오래오래 사시라는 의미로다가 네 개부터 안 부러진 거예요. 아시겠어요? 형제들만으로는 버티기 힘들다. 그러나 삼형제와 아버지가 함께하면은 이제는 이 거친 세상 부러지지 않고 열심히 살아갈 수 있다는 의미. 아버지 만수무강하십시오. 그렇게 깊은 뜻이. <laughs> <laughs> 있잖아, 넌 어느 선생님이 좋아? 그러게. 역시 너가 얘기하니깐. 아씨, 아이고, 담임 선생님. <laughs> 아유, 미친, 왜 튀어나와가지고. 어? 아니, 바로 뒤에 있는데 안 고를 수가 있어야지. 어? 아, 이건 너무 사회생활이잖아. 왜 애들한테 사회생활 강요하십니까? 귀엽다고? 아니, <laughs> 낄 때 안 낄 때 낄끼빠빠 하시라고. 지금, 어? 내 단짝 여자애가 저거 잘생긴 선생님 골라달라고 하는 거 그 사회생활인 줄 알았는데, 씨, 골로 갈 뻔했네.
봤습니까? 이게 뭐다? 이게 어른이다. 님들 드디어 어른의 진면목을 보신 거예요. 님들 응애라서 이런 거 잘 모르겠지만 저보고 자꾸 응? 태비는 응애예요 뭐 그러지만 사실은 저는 어른이었다는 사실. 방금까지 애였냐고? 야, 방금 거는 솔직히 억까 선택 너무 많았다. 아니 조작키도 안 알려주잖아. 잘했으니까 쓰담쓰담 해준다고. 아, 그런 거 필요 없어. 어른은 그런 거 받지 않아요. 오! 야! 빨리 가야 된다. 미안합니다. 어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저 자고 있는 사람 위에 그대로 앉아버렸네. <laughs> 아이고, 아유, 자고 있어서 망정이지 깨어 있었으면은 큰일 날 뻔했네. 아니, 의자인 줄 알았네. 아유, 난 또, 아니, 가만히 앉아있길래 의자인 줄 알았어. 의자인 줄 알았는데 앉고 보니까 사람이었네. 어쩐지 푹신푹신 하더라고. <laughs> 아유, 씨. 왜 하필 생겨도 의자처럼 생기셔가지고, 제가 분간을 못하게 하셨어요? 응? 앞으로는 의자처럼 입고 다니지 마세요.
Bro, what are you talking about, man?
왜 하필 의자처럼 입고 다녀가지고 의자랑 저 사람이랑 분간이 안 가게. 응? <laughs> 어허! 고양이. 아유, 이건 눈치 있게 꺼줘야지. 이거 뭐야, 검열! 야, 이씨! 짝짝이! 아유, 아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못 본 걸로 해줄게. 열심히 하세요. 아유, 흔들어. 아유, 흔들으래. 아, 미안하다. 알아서 하세요. <laughs> 야, 나 눈치 있었지? 만점? 눈치 있었잖아. 아니, 호랑이 그 야싸하는 것도 나 그냥 불 꺼줬잖아, 중간에. 빵점 면했다. 아씨. 아니, 근데 내가 동물까지 눈치를 봐가면서 해야 돼? <laughs> 다시 응애로 태어났다고? 아씨. 그래서 흔들으라는 소리는 뭐냐고? 아, 님들은 응애라서 그런 거 얘기해도 잘 몰라. <laughs> 그런 디테일한 의미는 저 같은 어른들만 알 수 있는 거고 응애들은 몰라도 돼요. <laughs> 오늘은 타임캡슐을 만들 거예요. 미래의 자신에게 편지와 전하고 싶은 소중한 물건을 넣어보세요. 야, 이거 그거다. 이거 그거 아니야. 중소냥이. 중소냥이 그 포즈 아니야? 중소냥이 포즈 넣고 친구들 사진 넣고 요거 노트 일기장 넣어. 그리고 야, 돈도 넣어. 편지. 됐다. 야, 드디어 나 이거 다시 어른 된다. 타임캡슐. 다함께 쿠키요미 뽀. 이거 뭐야? 스태프. 아, 뭐야. 어른이 되어 멋진 히어로가 되었나요? 지금의 나는 파일럿이 되고 싶고 경찰도 되고 싶고 정말 고민이에요. 어른이 되면 하고 싶은 일을 잔뜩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에게 소중한 보물을 넣었어요. 소중히 다뤄주세요. 내가 중소냥이 넣었다? 과거의 너에게 안녕. 미안. 나는 파일럿도 경찰관도 되지 못했어.
하고 싶은 일도 좀처럼 시작하지 못했고 매일 분위기 파악만 하면서 살아가고 있어. 그래도 분위기를 파악하는 거 별거 아닌 것처럼 들릴지라도 사람들을 배려하고 세계를 조금이나마 평화롭게 만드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런 어른이 되어버린 나도 근본적으로 작은 부분에 있어서는 히어로 활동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그렇다고 생각하고 있어. 역시 핑계가 좀 과했으려나. 원한다면 또 멋진 추억 이야기를 들려줘. 잘 자. 100장! 드디어 100장이다. 이제 을은 해야겠지? 태비야? 무. 뭔데? 오늘 일 도와줘서 감사했습니다. 후배다, 후배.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 선배는 마치 히어로 같아요. <laughs> 중간 결과. 야, 아니, 감동 이것저것 다 시켜줬으면 솔직히 마지막에는 만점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 게임이 눈치가 없네. 어? 나보고 눈치가 없다고 얘기할 처지가 아니네, 이 게임도. 그렇지 않음? 솔직히 감동적인 장면이랑 연출 그런 거 딱 넣어줬으면 마지막에는 감동적이게 아, 그래도 눈치는 있었다 하면서 만점 딱 때려줘야지. 뭐 하시나 이지랄하고 있네. 역시 응애라고? 아씨, 계열받네. <laughs> 아이 뭐야. 아, 점수도 있어? 야이씨, 1000점 중에 460점. 그래도 나 고르게 분포한 오각형이야. 작은 오각형 아시죠? 모든 영역에서 최고는 아니지만 대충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다 이거야. 아시겠어요? 밑에 설명도 있네. 제대로 분위기를 파악해서 머리회전도 빠른 보디가드. 자, 상세 결과. <laughs> 상식 35점. 실망스러워요. 야, 근데 평균이래. 공간지각은 48점 평균. 단체 협동력은 평균 이상. 야, 나쁘지 않은데? 어른스러움 43점. 미친. 님들 봤죠? 평균적인 어른이다. 평균적인 어른스러움을 가지고 있다. 응애 기준 평균스러운 어른스러움을 가지고 있는 탭이라고. 50점 안 나왔으니까 어른 아니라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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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암튼 예, 재밌게 했습니다. 님들도 한번 요거 좋은 기회로 구매하시게 됐다면 한번 평가해서 님들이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너네가 나보다 얼마나 더 잘하는지 한번 해보세요. 어? 나보다 더 잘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저희가 이런 게임을 왜 해요? 아니 님들 똥게임 좋아한다며. 이거 똥게임이라고. 똥 먹으라고. 똥 먹고 점수가 나보다 높은지 낮은지 승부하자고. 아, 계열받네 진짜. 아씨, 저희는 어른이라서 안 해도 됨. 아씨, 아니 이게 뭐야. 어? 야, 씨, 뭐라고? 보는 걸 좋아하지 태비처럼 먹지는 않는다고? 야, 내가 지금 너네 지금 나보고 똥 먹는다고 그랬냐? <laughs> 미친. 암튼 제가 님들이 똥게임 좋아하니까 대신 해줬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그거 아세요? 제가 점수가 낮은 이유는 님들 재밌으라고 일부러 엉뚱한 선택해서 그런 거야.
와,
야, 잘 생각해봐. 얼마 전에 그 8번 출구류 게임 했잖아. 근데 8번 출구도 이상현상을 보려면은 몇 번 죽어야 돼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재밌는? 도파민 장면 보려면은 몇 번 죽고 태초마을도 가고 그래야 된다고. 이 게임? 재밌는 장면 보려고? 몇 개 내가 일부러 틀린 거다. 와, 진짜 이거 몰랐네요. <laughs> 아, 이거를 눈치를 못 채네. 아, 진짜. 님들 이거 눈치게임 이거 했으면은 나보다 분명히 점수 한 50%는 더 낮게 나왔을 거예요. 아시겠죠? <laughs> 아, 진짜 님들 눈치가 너무 없으시네. 아, 님들은 이 게임 하면 안 되겠다. 점수 나보다 더 낮게 나와가지고, 님들 눈물 흘리면서, 아씨, 내가 태비보다 못하다니, 내가 금수만도 못한 인간이었다니, 막 하면서 막 눈물 찔찔 흘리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에 막 마음 쓰지 마세요. 저보다 못할 수도 있죠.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니 그런 걸로 해드리겠습니다. 아이씨. 됐어. 씨. 나 이 게임 여기까지 할 거야. 자, 아무튼 요 게임 재밌게 했습니다. 기분이 썩 별로네요. <laughs>